이천이십사 년 칠월 이십이일 우리가 함께 들어야 할 하나님의 말씀은 히브리서 십삼 장 십육 절의 말씀이며 주제는 선행과 나눔입니다. 오직 선을 행함과 서로 나누어 주기를 잊지 말라. 하나님은 이 같은 제사를 기뻐하시느니라. 아멘. 새로운 한 주 월요일의 아침이 밝았습니다. 이번 한 주간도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들 모두와 함께 하시고 덥고 습한 여름날이지만 항상 건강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내게 건강이 있어서 혹은 물질이 있어서 또는 환경이 허락되어 누군가에게 도움을 줄 수만 있다면 그보다 더 감사하고 행복한 일은 없을 것입니다. 하지만 어떤 분들은 이런 말을 합니다. 나는 정말 돕고 싶습니다. 그런데 지금 내 형편은 그럴 힘이 없습니다. 라고 말입니다. 할 수 없다고 말하는 그때가 바로 선행과 나눔을 실천할 수 있는 시간이라는 것을 우리는 사르밧 과부의 이야기를 통해 알 수 있습니다. 가루 한 움큼과 약간의 기름밖에 남지 않은 과부가 그것을 가지고 마지막으로 아들과 함께 음식을 만들어 먹고 죽으려고 하던 때에 엘리야 선지자가 그들에게 나타납니다. 선지자는 그러한 과부의 형편은 생각하지도 않고 떡을 요구합니다. 그것을 받아들일 수 없는 과부는 자신의 처지를 털어놓지만 엘리야는 오히려 더 어려운 두 가지 처방을 그들에게 내어놓습니다. 과연 그 처방이 무엇이었을까요? 무엇보다 엘리야 선지자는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말합니다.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것은 너무 적은데 이것마저 누군가와 나눈다면 이제 정말 나는 죽을 수밖에 없다라는 두려움은 늘 우리를 선행과 나눔의 삶을 살지 못하게 만듭니다. 그러니 이 두려움에서 벗어날 때에 우리는 선을 행할 수 있으며 나누며 살아갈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또 다른 처방은 엘리야를 위해 떡을 만들라는 것입니다. 할 수 없다고 생각하는 그때에 우리가 먼저 누군가를 위해 베푸는 삶을 살라는 것입니다.
사르밧 과부가 이러한 엘리야의 말씀에 순종했을 때에 그의 가정은 통의 가루가 다하지 않고 병의 기름도 없어지지 않는 놀라운 복을 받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천국의 삶의 원리인 것입니다. 이는 오늘을 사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남에게 웃음을 주면 그 웃음이 내게로 돌아오고, 남의 문제를 먼저 해결해 주면 내 문제도 결국 해결되는 법입니다. 그러니 이번 한 주간 남들과 함께 나누며 또한 함께 누리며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을 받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참으로 좋으신 하나님, 비록 우리가 남들에게 자랑할 만큼의 가진 것은 없지만 그것으로도 이웃과 함께 나누며 하나님의 기적을 체험하는 저희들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언제나 저희들과 함께하여 주심을 믿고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려 싸움나이다. 아멘.